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보도자료를 냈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금융통화위원회는 다음 통화정책 방향 결정 시까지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상향 조정한다는, 어, 이러한 보도자료를 냈죠. 기준금리를 놓고 본다면 음, 지금으로부터 불과 넉 달 전 칠월 달만 하여도 그래요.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얘기죠. 그런데 팔월 달에 영 점 이오가 올랐고 또 십일월 달에 영 점 이오가 올라서 불과 넉 달 만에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서 이제는 제로 퍼센트 금리대가 아니라 일 퍼센트대, 음, 이제 기준금리 시대가 도래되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가파르게 기준금리가 오르고 있다는 거죠. 우리들 월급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어, 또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이처럼 매출이 또한 순수익이 이처럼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음, 우리들의 수익과 매출액은 오히려 축소가 되는 반면에 이처럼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는 거, 어떻게 보면 좀 씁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특히, 어, 현재 자영업자분들 입장이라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사업이나, 어, 장사도 좀 안 되는데 금리까지 올라가니, 그렇죠. 뭐 사업자 대출이 됐던 주택담보대출이 됐던 신용대출을 받은 사람들 입장이라면, 특히, 어, 고금리의 이자를 이용하는 사람들 입장이라면 좀 타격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한국은행에서 이처럼 금리를 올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본다면 코로나십구 이후 이제 백신 접종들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거의 뭐 전 국민들의 팔십 퍼센트로, 어, 백신 접종들을 많이 하니까 위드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들어선 거죠. 물론 위드 코로나 시대에 들어서니까 갑자기 또 확진자 수가 확 증가됐는데요. 아무튼 이제 서서히 에, 코로나십구에 이제 적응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따라서 경제 회복이 에, 지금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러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 두 번째로 본다면 인플레이션의 움직임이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요국의 통화정책도 변화되고 있고요. 세 번째로 본다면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라는 겁니다. 요즘 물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기름값도 그래요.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다 올랐어요. 음, 떨어진 게 없어. <laughs> 떨어진 거는 매출이 떨어지고 수익이 떨어지는 거고 나머지는 다 올라갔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풍부한 유동성을 잡고, 어, 저금리를 끝내는, 그래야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금리를 올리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역시 뭐니뭐니 해도 저금리 풍부한 통화량에 따른 집값 상승을 이거를 막겠다, 잡아보겠다. 어, 이 부분이 금리 인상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특히 내년도 대통령 선거도 있고 하니 지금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하면, 안정화시키지 못한다면 내년도에도 부동산 가격 잡기가 어렵다라고 정부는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부는요, 통화 정책으로 저금리 시대를 이제 끝내고 원래의 금리로 전환하고 있다는 거고요. 어, 대출 규제를 더 강력한 대출 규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값을 잡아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기준금리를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를 언론에서는요, 한국은행 기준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인상, 제로금리 시대는 끝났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금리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상승하게 됨으로써 가계 이자 부담액은 그냥 일순간에 육조가 증가되는 거예요. <laughs> 육조라는 돈이 증가되는 거죠. 이자로만. 엊그제까지만 하여도 종합부동산세 올해 나간 뭐 종합부동산세 세금이 오조 칠천억이다 이렇게 난리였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린 이자, 이자만 하더라도 육조가, 어, 이제 나간다는 겁니다. 알고 보면 종합부동산세보다 더 무서운 게 영 점 이오 퍼센트 기준금리 인상이 아닐까요? <laughs> 금액 자체만 놓고 봐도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상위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러한 세금을 부담시키는 건데요. 이 기준금리 인상은 어떻게 보면 대출금리 인상하고 직결이지 않습니까? 즉, 어, 서민들 입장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집을 산 사람들, 돈을 빌려서 전세금을 맞춘 사람들, 돈을 빌려서 사업을 하는 사람들, 돈을 빌려서 생활비 내지는 뭐 학비 이런 거에 또 쓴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모두 다 돈을 거둔다는 거예요. 오히려 종합부동산세보다는 금리 인상이 서민들에게 더 큰 무서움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다가요, 미국 연준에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 조기 금리 인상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미국에서 또 금리 인상이 되면 우리나라 또한 가만히 있지 않겠죠. 따라서 어, 십일월 달 지금 금리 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년도 일월 달, 이월 달에도 또 한 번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올해 칠월 달까지 영 점 오공 퍼센트에서 내년 일월 달, 이월 달 되면 이제는 일 점 이오 퍼센트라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 일 퍼센트가 올라가면 실질적인 대출금리는 이 내지 삼 퍼센트가 상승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제는요, 빚투, 영끌을 한 사람들, 정말 어떻게 보면 한숨 나오죠. 빚내서 투자를 하고 영끌을 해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 여기다가 원금 플러스 이자를 같이 갚아 나간다는 부분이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어, 아무튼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 어, 이분들 입장은 난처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한 한편으로 본다면요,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한 세입자들 또한 마찬가지죠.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대출, 전세자금 대출 이자도 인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주택담보대출처럼 원금과 이자를 갚아나가는 것이 현재로서는 아니지만은, 즉 이자만 납부하면 되지만은 이 부분도 내년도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laughs> 아무튼, 어, 참 이자만 갚아나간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대출 이자 뭐 일 내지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올라가면 세입자 분들에게도 타격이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부동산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의 영향이 크게 미칠 것으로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과 같은 시국에서는 더더욱 크게 느껴지겠죠. 무엇보다 대출 이자를 많이 내더라도 아파트 가격만 올라가면 된다라고 그랬죠. 지금까지는 그랬지 않습니까? 뭐 그까이 거 뭐 대출 이자 뭐 오른다 해도 얼마나 오르겠어. 아파트 가격만 올라가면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처럼 아파트 가격의 상승률이 지금 뭐 그래프로 보시면 뚝뚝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음, 그리고 뭐 세종시나 대구광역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하락으로 전환됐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 즉 집값은 떨어지는데 대출금리는 올라간다. 이럴 경우에 정말 문제의 심각성이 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오늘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이제는 제로금리 시대가 끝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 서서히 빚내서 돈 버는 시대도 저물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